음, 뭐지? 저기요. 아, 예, 예.
아이고, 오셨어요.
예, 예.
어서 오십시오.
예.
이 공간은 꼭 왁굳님께 보여드리고 싶어서 오늘 이렇게 초대를 드렸습니다.
예. 네, 이거 뭐죠?
박수 한번 하시죠.
아, 네네네. 지금 브이알이 아니라서. 예. <laughs> 뭐야. 아, 이거 지금, 예, 이거 뭐야.
왁굳님을 위해서 딱 재테크가 필요한 시기 아닙니까?
아, 예, 그렇죠. 예.
그래서 딱 제가 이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음. 아, 네네. 아, 그럼 이거는 우리 지금 시청자분들도 집중해서 봐야겠네요.
이거는 제가 이제
강의라서.
그렇죠.
아, 예, 예.
맞습니다.
네.
자, 안녕하십니까?
네네. 음.
띵킹의 주식 완조 기초 강의의 띵킹입니다.
예. 아, 네네. 여러분 박수. 예.
자, 주식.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주식. 완전 틀딱들이 나는 거 아니냐? 쌈노잼.
띵킹의 개미집 만들기 강의.
하지만 주식은 충분히 재미가 있고 충분히 매력적인 재테크 수단입니다.
예. 아.
그런데 이런 얘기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예.
주식하면 패가망신, 주식하면 망한다.
아, 예. 예.
주식 이꼬르 도박.
예.
근데 그거는 주식을 도박처럼 해서 그런 거예요.
아, 그렇죠.
그래서 주식을 도박처럼 하지 않고 성공할 수 있는 어, 방법, 그리고 기초적으로 주식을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에 대한 자세와 태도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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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자, 워렌 버핏이 얘기를 합니다. 투자 성공하는 방법, 그것은 무엇이냐?
예, 예.
그것은 바로 존버.
뭘 해도 사기꾼 같은 게
아, 예.
존버가 답입니다.
레게 노네.
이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에요.
아, 예. 예.
존버하면 절대 실패할 일이 없어요.
아,
팔지 않으면 손해가 아닙니다.
예.
그런데 존버를 잘하는 사람은 없어요.
예.
그래서 중요한 게 무엇이냐?
<clears throat>
존버 언제 시작할 것인가? 언제 시작, 언제 시작할 건가, 자네?
준비 존나 열심히 해서.
응? 주식을 언제 시작할 것인가?
아, 예.
자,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예.
왁굳님은 이미 늦었어요. 존버를 하시기엔.
후.
이미 인생의 반 정도를
아, 그, 예.
비트코인 사러 갑니다.
사셨기 때문에 어, 늦었다.
아, 아, 젊었을 때 그냥 어린애, 어린애 이름으로 넣어놓고 막 이래야 되는데.
제가 그렇습니다.
아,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로 주식을 시작하기에 가장 적당한 나이는 언제냐?
예. 예.
한 살 십이 개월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돌잔치 매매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음. 이 주식을 시작할 때 서른 살 때 주식 시작하는 사람이 정말 많아요. 서른 살, 사십 살.
예.
그러면은 존버를 하려면 최소한은 십 년, 이십 년은 존버를 한다는 생각으로 존버에 임해야 됩니다.
예. 아,
근데 삼십 대, 사십 대에 존버해서 삼십 년 존버하면은 육십 살이에요.
아,
그때 되면은 그냥 국민연금으로도 잘 살아요.
진짜 이분 미친 거 아니냐?
음.
예.
일반인
예, 예.
아무튼 그렇기 때문에 한 살 때 존버를 시작해서 삼십
맞냐?
예.
년 존버 타면은 이제 서른 살이 되잖아요. 그때 이제 돈, 진짜 돈 필요할 때, 응?
예. 아,
진짜 결혼하고 차 사고 집 사고 그때 존버를
아,
난 저 동태눈이 정말 무서워.
그걸 예상을 하고 한 살 때부터 존버해야지. 그러니까 지금, 어, 시-, 지금 방송 보는 이천이십 년생 잘 들으세요.
예. 예.
이 돌잔치 매매법으로 돌잔치 그 축의금으로 주식을 사서 삼십 년 뒤에 그걸로 이득을 봐라 라는 겁니다.
아니 다리는 자꾸 왜 저러는 거야?
아,
그래서 어떻게 보면 돌잡이 이런 것도 굉장히 뭐 즐겁긴 하-, 즐겁긴 합니다만 돌잡이로 뭐 판사봉
예. 예.
오늘 상황극 콘테스트가 있었나?
잡아가지고 뭐 판사 되는 거 이거 뭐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크크크.
그러니까 판사봉 뭐 이런 거 대신에 딱 이렇게 우량주들 딱 깔아놓고 십 년, 이십 년 기다려도 절대 안 망할 것 같다. 망하면 대한민국이
아,
무지해질 틈이 없네.
망할 것 같다는 그런 주식들로만 이렇게 딱 해놓고 애가 그걸 잡으면은 그를 사서 그걸로 이제 애 인생을 점치는 거죠.
음,
근데 좋은 걸
주니어 존버 가자.
예.
잡으면은 대박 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 나중에 가면은 이제 엄마들끼리 모여가지고 어, 민수 엄마 그때 샀던 주식 어떻게 됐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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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상장 폐지했어. 어머 어떡해, 우리 동택이는 수익률이 천 퍼센트인데 등록금 벌써 다 걸었어.
어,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미성년자도 주식 계좌를 개설할 수가 있고요.
음,
그래서 혼자서는 안 되니까 아, 내 방에서 은행 방문해서 주식 계좌를 개설하시라.
예. 예.
그래서, 어, 어머님한테 맡겨놓은 세뱃돈 다 찾아오세요. 예.
음,
이자도 안 나오는 거 왜 맡겨놓고 있어 그거.
음,
그러니까 이제 다 찾아와서 어머니 주식 시작하겠습니다.
아.
하, 미래를 보는 아들 모습을 보여주라는 얘기였습니다.